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케일이 1tier라 인기가 많죠. 그렇다고 항상 밴을 할 수도 없고 애매한 상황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럴 때 이 챔프를 추천합니다. 케일을 찢어버리는 챔프죠. 올라프는 케일과 다르게 초반에 아주 강하고 성과를 내야 하는 챔프입니다. 같이 성장한다는 생각보단 초반에 숨도 못 쉬게 찢어버려야죠. 그럼 한번 가보죠. Let's get it! 자, 일단 첫 템은 부패 물약을 갑시다. 그리고 우리 목표는 초반에 게임을 터트려야 하기에 텔포보단 점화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초반 부시 플레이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첫 단추를 잘 꿰맨다면 초반 라인전이 아주 편해지거든요. 케일은 어차피 저랑 싸울 생각을 안 하기에 CS를 먹으려 할 때 들어갑시다. 여기서의 딜교 목적은 킬각이 아닌 케일의 부패 물약 빼기와 경험치입니다. 케일을 부패 물약을 쓰게 만든다면 킬각도 가능하고 집에 자주 가게 만들어야 하거든요. 벌써 케일이 물약을 2개나 썼죠. 하지만 케일도 초보자가 아니라면 케일은 포탑만 끼고 사릴 겁니다. 그러면 뭐 4렙에 다이브를 할 수도 없고 정글을 부르기도 애매하고 망하는 거죠. 오늘 영상의 핵심은 여기부터입니다. 바로 다른 라인을 터트리는 거죠. 제가 케일을 하면서 질 때를 생각하면 항상 다른 라인이 터져서 지더라고요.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사리는 케일 말고 정글러를 터트리는 겁니다. 케일은 포탑에서 사리기에 합류를 하기가 힘들죠. 그리고 포탑에서 사리는 것도 결국 라인이 밀립니다. 정글을 다 털어버리려 했지만 샤코가 케일을 잡자고 하네요. 요즘 개사기챔 샤코 말을 따릅시다. 와, 샤코 개사기 샤코하러 가야겠네. 결국 포탑에만 있으려 해도 라인이 밀리기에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정글탑이 같이 터지는 레전드가 발생하죠. 물론 top 정글이 삼국지의 유비삼형제처럼 도원결의를 했다면 싸우지 않지만 듀오가 아닌 솔큐라면 이런 반응일 겁니다. 문도 top 차이 오지게 심하다.
아니 케일인데 사려야지 왜 무리함.
둘 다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죠. 초반 약한 케일과 자기 정글도 못 가는 문도. 만약 고tier거나 듀오라면 역버프를 했겠지만 솔큐는 소통이 힘들기에 자주 이런 일이 일어나죠. 자, 이제 문도는 빈정상에서 top을 안 올 거고 케일은 사리겠죠? 생각 없이 딜교를 한두 번 합시다. 그러면 케일은 이거 은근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자, 6렙 찍기 미니언 한 마리. 다 계획대로죠?
저의 칸 영화제 수상할 만한 연기로 케일을 끌어들였고 초반 개사기 올라프로 역관광을 시키죠. 보통 동성장 기준으론 11렙 이전엔 올라프가 케일을 찢어버립니다. 이제는 연기도 안 통할 테니 채굴하며 극한의 이득을 취해줍니다. 케일은 성장하고 싶지만 라인 주도권은 저에게 있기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죠. 경험치라도 먹고 싶지만 앞으로 나오는 순간 매 순간이 다 킬각입니다. 문도가 너무 말린 나머지 화를 참지 못하고 이타치가 되어버렸네요.
許せ、サスケ。これで最後だ。
저는 이 혼란한 틈을 타 홍보를 합시다. 이제 문도는 나갔고 1대1은 이기니까 포탑을 밀지 말고 악마처럼 프리징을 합시다. 케일은 이쪽으로 오면 무조건 죽습니다. 피난을 한 건 훌륭하지만 성장이 막혀버렸죠. 이렇게 남김없이 싹 다 라인을 태웁니다. 그리고 케일을 만나면 또 죽입니다. 적팀의 에이스 모데가 왔네요. 올라프 궁은 모데 궁을 취소시킬 수가 있죠. 모데도 죽여줍니다. 정글 미드에 이어 봇까지 파괴. 이번 판은 딱히 케일이 못한 게 아닙니다. 케일이 성장하기 힘들게 다른 라인들을 터트리며 분열을 만든 거죠. 이건 다른 사리는 챔프에게도 마찬가지인데요. 억지로 사리는 상대를 죽이려고 다이브를 하거나 무리를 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게임을 터트리는 방법도 좋습니다. 룬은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템트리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이 세 개는 추천합니다. 오늘도 데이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데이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보자고요. 대박!